전북은행은 지금의 JB금융그룹을 만든 창조의 씨앗이자 뿌리입니다. 우리는 개척자였습니다. 1969년부터 지역 밀착 소매금융의 터를 닦아온 전북은행은 오늘날 총자산 13조 6천억 원 규모, 1,067명의 임직원과 98개의 점포망을 갖춘 지역의 중추적 금융기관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금융위기라는 커다란 파고 속에서도 차별화된 영업전략과 기본에 충실한 내실 경영으로 은행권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경영지표를 달성, 놀라운 고성장을 기록하며 새로운 금융 영토를 개척해왔습니다. 우리는 도전자입니다. 대형 은행과는 차별화된 대한민국 최고의 은행을 향한 도전에 나선 전북은행. 적극적인 시장 개척과 업무 다각화에 박차를 가하며 창조적 혁신을 시작합니다. 점포의 혁신적인 디자인을 접목, 점포의 개념을 스토어로 바꿔가고 세일즈 역량 강화 프로그램 점프를 통해 마인드 혁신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영업력 강화를 위해 후선 업무를 본부로 집중하는 프로세스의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회공헌 전담 조직을 신설, 이웃과 사회를 위한 최고의 은행이라는 비전을 실현해가고 있습니다. 지역민의 사랑과 신뢰가 있기에 우리는 더 큰 미래를 꿈꿉니다. 차세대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오픈하여 지속성장의 기반을 더욱 강화한 전북은행은 보다 크고 강한 은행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